현충원에 가면 그동안 일반인들은 개인적으로 참배를 드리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네, 오는 유월부터는 누구나 쉽게 참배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김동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들의 희생정신을 기리는 곳이 현충원입니다. 지금까지는 국가 행사나 기관 단체의 경우에만 직원의 안내에 따라 현충탑에 참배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는 유월 십일부터는 국민 누구나 현충탑 참배를 쉽게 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현충탑 셀프 참배라는 프로그램이 마련됐기 때문입니다. 국립서울현충원은 지난 팔 일 현충탑 셀프 참배 프로그램 시행 첫 단계로 명예집례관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현충탑 셀프 참배란 명예집례관의 목소리 재능 기부로 사전에 녹음된 참배 안내에 따라 직원 안내 없이도 분향, 경례, 묵념 등의 참배를 방문객 스스로 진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첫 번째 명예집례관으로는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가 위촉됐습니다.
서 교수님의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이 과거를 교훈 삼아서 미래를 향해 가는 우리 현충원의 그런 정신과 맞닿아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첫 명예집례관으로 모시게 된 게 우리 현충원으로서나 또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서 교수는 이십오 년 동안 전 세계에 한국의 문화와 역사를 널리 알려왔습니다.
현충원 왔을 때 현충탑을 개인적으로 참배를 못했을 때가 굉장히 아쉬웠었는데 올해부터 이런 좋은 어, 셀프 시스템이 생겨서 어, 저도 도움이 조금이나마 될 수 있다는 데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도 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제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많이 이쪽으로 관심을 끌어들일 수 있도록 다른 유명 인사들과 함께도 더 홍보를 해서.
참배 설명 안내는 현충탑에 비치된 전용 스피커나 휴대전화 큐알코드를 통해 현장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 현충원은 명예집례관을 지속적으로 위촉해서 참배객이 원하는 집례관을 선택해 참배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외국인용 참배 프로그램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현충원 참배를 하고 싶은 외국인이 방문했을 때 저희가 영어와 중국어와 일어 버전을 준비해서 손쉽게 할 수 있도록 준비할 예정입니다.
현충원은 현충탑 셀프 참배 프로그램 도입에 맞춰 이달 삼십일 일 서경덕 교수가 집례하는 현충탑 참배 행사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참가 희망자는 오는 십칠 일까지 국립서울현충원 누리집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현충탑 셀프 참배 프로그램이 시행되면 국민 누구나 현충탑을 찾아 명예집례관의 안내 목소리에 따라 쉽게 참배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국방뉴스 김동희입니다.